네, 부동산 신문지고정 공인중개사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한국경제신문이고요. 부동산 소식입니다. 노동 아파트 매물이 지금 쌓이고 있다고 하네요. 그 때문에 주춤했던 서울 아파트 매수 심리 윤정부 출범 앞두고 꿈틀거리고요. 새 정부 출범 앞두고 서울 아파트 매수 심리 다시 회복되고 있습니다. 일기 신도시 덕장이 아니라 쾌적한 미래도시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소식이 좀 있고요. 매일경제신문입니다. 신분당선 연장 개통의 아파트값이 2억 오른다고 하네요. 자, 팬데믹 끝 마법사가라 불리는 관객수가 이 정도입니다. 신안산선 호재 시흥 장현 공분양 200대 1 경쟁률입니다. 엔데믹 기대감에 서울 상가 공실률 반년 만에 하락하고 있네요. 그 다음에 봉천 14구역 1571가구 아파트로 14년 만에 재개발되고요. 그 다음에 용인 수지구 본사 직영 편의점 뭐 이렇게 현설되어지고 있는 거 보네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이제 그 대통령 인수위 관련된 것 같아요. 재건축 규제로 완화 기대감 집무실 이전 호재 서초 용산 한 달치 4억 급등한다는 소식이네요. 새 정부 출범을 앞두고 재건축 부동산 규제안에 대한 기대감을 비롯해서 수도권 주요 지역 아파트가 상승하고 있고요. 서울 용산구, 서울 서초 용산구 경우 단기간 수억 원이 급등한 아파트가 등장했고요. 6일 한국부동산 자료에 따르면 이번 주 서울 아파트값이 0.01 올라 최근 4주 동안 유지 보합된 깨고 상승 전환됐고요. 서울 전체 아파트값 오른 것에 비해 1월 17일 0.01 이후 15주 만입니다. 일부 규제 완화 기대감에 재건축 강남권 초고가 아파트 등의 상승을 견인했고요. 강북구 아파트값 역시 15주 만 하락세를 멈췄고 노원 중랑구 비강남구 일부가 보합 전환됐고요. 특히 대통령 집무실 이전 호재가 용산구는 새 정부 출범을 앞두고 0.04 올라 지난주 0.04 보다 오름폭이 커졌고요. 강남구에서는 서초구 0.05, 강북구, 강남구 0.03, 지난주와 동일한 상승률 유지, 강동구 0.02 올라 지난주 0.01보다 상승폭이 확대됐고요. 지난달 서초구 반포동 아크로 리버파크 전용 129, 26층은 64억 원 거래된 신고가를 경신했고요. 올해 1월부터 3억 원 오른 가격입니다. 잠원동 아크로 리버뷰 신반포 전용 782 17억도 37억 8천만 원이래요. 한 달에 뭐 3억 8천만 원, 4 가까이 올랐네요. 용산구 이천동 한가람 아파트가 전용 59제곱미터 24평이죠. 18억 6천에 거래됐고요. 올해 3월 거래가 대비 4억 6천만 원 올랐습니다. 반면 강남 3구종 아파트, 강남 3구종 송파구 마이너스 0.01 방이동 재건축 위주로 매수세를 보였으나 토지거래 허가구역인 잠실동 위주로 하락세를 지속했고요. 강동구 0.02 고덕 3일 위주로 올랐습니다. 강북구인 강북, 노원, 중랑구 등 주요 지역이 하락세를 멈추면서 보합 전환했고요. 그에 강서 0%, 구로구 0% 등 보합으로 돌아섰습니다. 인천 경기 지역 각각 전주 마이너스 0.02, 0.01 하락으로 보합 돌아섰고요. 새정부 1기 신도시가 개발 기대감에 군포시 0.06, 고양, 일산, 동구 0.06, 성남 분당 0.05 상승세를 유지했고요. 서울 아파트 매수 심리가 다시 회복되고 있습니다. 지난주 잠시 주춤했던 아파트 매수 심리가 소폭 회복됐고요. 한국부동산원은 이번 주에 서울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를 보면 91.1로 지난주 90.5보다 0.6포인트 올랐고요. 서울 아파트 매매 수급 지수가 대선 이후 새정부 재건축, 세제 등 규제 완화 기대감으로 7주 연속 상승하다가 지난주 하락 전환되며 회복세가 한풀 꺾이는 듯 했고요. 하지만 새정부 출범을 앞두고 한 주 만에 다시 상승했습니다. 다만 매매 수급 지수가 여전히 기준선 100보다 낮아 시장에는 여전히 집을 살 사람보다 팔 사람이 많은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요. 권역별로는 동남권, 강남 4구 97, 작년 12월, 6월 97.2, 이후 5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고요. 대통령 집무실 이전 재료가 있는 용산, 종로구 등 도심권이 91.9로 그 뒤를 이었고요. 목동, 여의도 등 등지가 포함된 서남권도 재건축 기대감으로 지난주 91.5에서 금주 90.8로 소폭 상승, 서부권 83, 동부권 87.5, 지난주보다 지수가 상승했고 아직 90을 밑도는 수준으로 보였고요. 경기도 역시 일기 신도시 재건축 등에 대한 기대감으로 지난주 91, 금주 90.4 다시 지수가 상승했고 인천도 지난주 94, 이번 주 95로 매수세가 늘어난 모습입니다. 이런 분위기는 한국부동산 조사에 이번 주 서울 아파트 값이 0.01, 15주 만에 상승했고요. 경기 인천 하락세를 멈추는 등 가격 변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도권의 매수 심리를 회복으로 바탕으로 전국 아파트 수급 지수가 지난해 주 93.6에서 94.1로 한 주 만에 다시 상승했습니다. 재건축 규제 완화, 하여튼 새로운 대통령 취임, 이런 걸로 관련돼 가지고 분위기가 좀 업됐다 이런 소식이네요. 이상 서울 아파트값 15주 만에 상승 전환했다는 소식 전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카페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나주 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가, 토지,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상가 통해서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